약 오백 미터 앞 시속.
어, 나 너무 떨려.
잘 나올 거지, 효영이.
어, 그러시구나.
못하는 것부터 이렇게 잘 되면
네.
비포부터.
엄청 멋있잖아요.
네.
맞아, 맞아.
지금 이 상태가 못하는 거니까 앞으로 잘하기만 하면 되는.
아, 경기 뛰시면 한 두어 번 넘어지실 거예요.
있는 그대로 어, 잘하기만 하면 돼.
아. 오늘 어떠셨나요? 처음 하는 건데?
어, 죄송한데 먼저 가세요.
유차인 안영 씨.
훨씬, 훨씬 덜 힘든 것 같아요.
아, 진짜?
네.
덜 뛴 건 아니죠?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할 가치가 있나요?
기계 우동 먹으면 기계 우동? 기계. 망원동 돈가스랑 기계 우동 먹은 것 같아요.
즉석우동이죠.
즉석우동이요.
기계우동이
즉석 기계 우동이라고 할 수 있죠.
아, 정보 없음. 그래서 여기 온 건가요? 아, 족발. 아, 그거. 좋겠다. 네. 어. 운동 후 커피. 아, 아. <laughs> 내려놔.
나오는 게.
음.
그것은 척 그러다
축구는 네 시간 하면 이렇게 됩니다, 여러분.